숨을 들여쉬고 내쉬는 것을 관찰하십시오. 숨을 들이쉬면서 가장 행복한 사람과 함께 마음에는 평화, 가장 행복하게 얼굴에는 미소를 합니다. 마음에는 평화, 얼굴에는 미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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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에는 평화, 얼굴에는 미소. 우리는 불행을 원합니까? 행복을 원합니까? 행복을 원하죠. 우리가 충분히 행복한가요? 아마 충분히 행복하다면 여기 안 앉아 있을 거예요. 매일 절에 안 올 거예요. 자, 행복하기 위해서는 불행한 사람을 배워야 될까요? 아니면 행복한 사람을 스승으로 모시고 배워야 될까요?
행복하겠습니다.
자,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하신 분이 누굴까요? 아, 부처님이죠. 그래서 부처님을 이제 행복한 부처님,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부처님이라고 생각하시고 그 행복을 믿어야 돼요. 부처님을 가까이 하면은 나도 행복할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믿어야 돼요. 자, 우리가 부처님을 생각하면 부처님도 과거 전생에는 우리와 똑같은 인간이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부처님 서른다섯 살 성도할 때까지는 보통 사람이었거든요. 이게 깨달음을 얻고 난 뒤에 부처님이 되신 거예요. 그럼 우리도 지금 깨달음의 길, 행복의 길을 간다면은 언젠간 깨달음을 얻을 수 있고 그 깨달음을 얻는 만큼 행복해지는 거겠죠. 이 사실을 믿어야 돼요. 부처님은 행복하신 분이고 우리는 어, 좀 덜 행복한데 차차로 행복해질 수 있다는 그런 믿음을 가지셔야 된다는 거죠. 우리도 충분히 행복해질 수 있는 사람이다.
요거는 나 자신에 대한 믿음이고요. 그럼 부처님은 충분한 분이다라고 하는 것은 부처님에 대한 믿음이에요. 충분히 행복하신 분, 그분에 대한 믿음을 통해서 우리도 부처님처럼 행복해질 수 있다. 그래서 우리도 부처님처럼이라고 하는, 어, 말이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는 불행을 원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모두가 다 행복을 원합니다. 그런데 충분히 행복한 사람이 별로 없어요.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재산, 거기에 많이 있으면은 돈벼락 맞아서 죽어도 좋으니까 그냥 돈벼락 맞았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져요. 그래서 소위 말해서 재벌이 되어도 행복하지 못하고, 권력을 잡아서 대통령이 되어도 행복하지 못하다는, 대통령도 대통령이 되고자 하는 이도 과거에 대통령을 지냈던 이도 다 불행했다라고 하는 사실. 그러면 그쪽으로 가려고 하는 사람들은 다 불행한 길을 피할 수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전에 성수대교가 아침 출근길에 갑자기 탁 끊어져서 가는 차가 멈추지 못하고 퐁당퐁당 떨어져서 서른 몇 대가 떨어졌고 많은 사람들이 죽었잖아요. 앞 사람이 그렇게 떨어지는 걸 보면 뒷사람은 그리 안 가야 되잖아요. 브레이크 없이 그냥 달려가는 거예요. 이것이 세상의 인심이에요. 이런 인심이 우리를 불행하게 만드는 원인이 됐어요. 부처님은 세상 사람들과 벽으로 반대 길을 가요. 그렇기 때문에 부처님 길은 어려운 길이고 부처님 길은 불행한 길이라고 생각해요. 정말로 열심히 기도하는 사람이 자기 아들이 어, 출가했다고 하니까, 출가한다고 하니까 결사반대를 하고, 자기 딸이 출가한다고 하니까 결사반대를 하는 게 이유가 그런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부처님의 길에 대한 믿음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진실로 믿는다는 사람들도 그렇습니다. 근데 이런 믿음은 부처님에 대한 믿음, 이것이 내 스스로 부처님이 될 수 있다는 믿음으로 발전해야 돼요. 이런 부저, 발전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럼 부처, 부처님은 무엇을, 어, 어떻게 해서 행복했는가? 오랜 수행을 통해서 모든 존재가 부처님과 똑같은 생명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생명 존중을 깨달았다는 겁니다. 존재 전체가 다 행복하다는, 어, 어, 다 소중하다는 사실을. 그래서 모든 존재를 소중하게 존귀하게 대했습니다. 그것이 행복의 원인이었어요.
그런 것을 부처님이 알았는데 그 알았던 것을 깨달음이라고 해요. 모든 존재의 이치를, 그러니까 우주와 인생의 이치를 깨달았다고 말하는데 우주와 인생의 이치는 다이아몬드보다 더 값진 것이다. 그 깨달음을 얻고 세상을 보니까 세상은 다이아몬드처럼 값진 게 만들어져 있다고 해요. 지금 우리도 여기, 여기든 밖이든 간에 쓰레기가 가득할 수도 있고 또 조금만 청소 안 하면 문제가 쌓이고 그러잖아요. 근데 그대로를 부처님은 다이아몬드보다 귀한 세상이라고 보신 겁니다. 그래서 깨달음을 얻으시고 나서 세상을 보니까 다이아몬드로 이루어졌다. 금강으로 이루어졌더라고 그래서 말하신 겁니다. 그리고 그 속에 사는 모든 사람들은 여래와 똑같은, 부처님과 똑같은 지혜와 덕성을 갖추고 있다. 그러나 번뇌 망상이라고 하는 구름에 가려워서 드러나지 못할 뿐이다. 그럼 번뇌 망상이 없어지면은 부처님과 똑같은 태양이 온 세상을 비추는 것처럼 그런 행복을 충분히 나누어 줄 수 있는 상황이 된다는 겁니다. 그런 깨달음의 내용, 행복으로 가는 방법, 행복하는, 행복으로 가는 길을 열어주신 가르침이, 그 가, 열어주신 것을 가르침이라고 하는데, 그 가르침을 법이라고 하죠. 이 법은 행복의 문을 여는 가지가지 방법이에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다는 이야기. 그것이 왜냐하면은 중생들의 마음, 중생들의 소원이 팔만 사천 가지이기 때문에 중생들의 소원을 다 들어주기 위해서 팔만 사천 가지 법문을 하셨던 겁니다. 그, 그 법문의 핵심은 무엇이냐? 바른 것이다. 기본을 바르게 세우는 것이다. 입시기도 할 때마다 제가 늘 부탁드리는 건 자식을 위해서 기도하지 말라. 엄마가 엄마다운 엄마가 되어라. 바른 엄마로서의 역할을 충분히 해내는 것, 그것은 자식을 걱정하는 일이 아니다. 자기 자신을 완성하는 일이다. 온 세계의 모든 중생들을 다 걱정하셨던 부처님은 그 걱정을 덜어주기 위해서 자기 자신을 완벽하게 완전하게 완성하신 분입니다. 깨달음은 그 자기 자신의 완성이라는 뜻입니다. 자기가 완-, 자기를 완성했을 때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도와줄, 도움을 줄 수 있는 분이, 분이 되었다는 겁니다. 그와 같이 훌륭한 어머니, 거룩한 어머니가 된다면은 그 집안은 편안할 것이고 그 가족들은 다 행복할 것입니다. 이것이 목표거든요. 아들을 위해서, 딸을 위해서 말처럼 소처럼 일하지 말으라고 하는 옛 어른의 말씀도 있어요. 자기 자신을 보지 못하게 됩니다. 이것이 가장 중요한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현재 엄마들이 내 아이만 좋은 대학에 보내야겠다는 욕심과 욕망으로 물들어져 있다, 더럽혀져 있다는 이야기. 그럼 이 더럽혀진 눈으로 자식들을 보니까 자식들이 온전한데도 뭔가 부족한 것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이것도 해라 저것도 해라, 이 대학에 가라 저 대학에 가라고, 이 과목을 공부해라 저 과목을 공부해라 하는데 그것이 아이들에게는 짐이 되기도 하고 또한 번뇌가 되기도 해요. 엄마가 정성스럽게 기도하면서 밥 잘해주고 또 빨래해서 옷 잘해입히고 그것만 하면 돼요. 학교에 가고 안 가고 공부 잘하고 못하고는 아이에게 다 맡겨두세요. 그런데 아이에게 격려하고 칭찬하면 아이는 잘할 겁니다. 그러나 아이에게 부담을 주면 아이들은 잘 못합니다. 아마도 여러분들도 학교 다닐 때 부모로부터 부담을 많이 느끼면서 공부했을 겁니다. 그래서 충분히 행복하지, 행복했다면 좋을 텐데 충분하게, 충분하게 행복하기 어렵다는 거예요. 뭐가 채워져도 행복하기는 어려운 것이거든. 그러니까 내 스스로가 바르게 서는 것이고 청정하게 살아가는 겁니다. 양심이 부끄럽지 않게 살아가는 것. 이것이 참 중요한 일입니다. 그래서 바른 정신과 밝은 마음으로 내 스스로 살아가는 이 자체가 태양이 온 세상의 만물을 비추어줄 때 만물의 희망을 얻는 것과 같이 엄마를 보면은 아빠를 보면은 희망을 얻을 수 있도록 그냥 행복해지도록. 엄마는 사랑이고 사랑은 엄마입니다. 엄마가 사랑이 없다면은 엄마가 아니고 또, 어, 사랑이 없다면은 제대로 된 엄마의 역할을 해낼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때묻은 엄마의 마음으로 사랑하는 것은 눈물과 한숨과 고통의 원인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엄마가 욕심을 내려놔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야 엄마가 엄마로서 역할을 제대로 할 수 있다는 이야기죠.
이 세상 모든 엄마들, 이 세상 엄마들의 사랑을 한마디로 딱 농축하면은 그것이 바로 관세음보살이에요. 나무 관세음보살. 그래서 관세음보살 앞에는 크게 거룩한 사랑의 어머니라고 하는 이름이 붙어요. 내가 크게 거룩한 사랑의 어머니를 의지해서 나도 크게 거룩한 사랑의 어머니가 되겠다고 마음먹어야 됩니다. 거룩한 어머니. 그래서 아이들이 어머니를 존경하고 어머니를 사랑할 수 있도록, 아버지를 존경하고 아버지를 사랑할 수 있도록 사랑받고 존경받는 부모가 되는 일이 자식들을 좋은 대학에 보내려고 애쓰는 마음보다 더 앞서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스스로를 항상 보면서 스스로를 다듬어가고 다스려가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거울을 보면서 거울이 잘생겼나 못생겼나를 알기 위해서 거울을 보는 사람은 아무도 없겠죠. 자기 자신의 얼굴을 보기 위해서 거울을 봅니다. 그와 같이 우리가 부처님 절에서 합장하고 부처님께 예배하고 부처님 경전을 읽을 때 항상 내 마음속의 깨를, 내 마음속의 허물을 고치기 위해서 노력해야 됩니다. 그런 마음으로 기도해야 된다는 겁니다. 거룩한 사랑의 어머니 관세음보살의 노래를 한 구절 읽어드리겠습니다. 관음예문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메아리 응답하듯 부르는 소리 낱낱이 찾아 고통 구해주시고 천강의 밝은 달 비치듯 소원 바라는 이마다 큰 안락을 주시는 이여, 가없는 중생의 아픔, 끝없는 중생의 소원, 얼마나 애달팠으면 천의 손이 되셨을까? 얼마나 사랑하였기에 천의 눈을 하셨을까? 한 중생의 팔만의 병고요, 한 중생의 팔만의 번뇌인데 항하사 중생의 고통 모두 씻어주시는 관세음 관세음 자비하신 어머니여, 원하옵나니 자비시여 이도량에도 밝아오사 저희들의 작은 공양을 받아주소서. 편히 앉으십시오.
관세음보살이 중생을 사랑하는 것은요, 어머니가 자기 자식, 자녀들을 사랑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근데 우리 중생들은 내 자녀만을 사랑합니다. 그러나 관세음보살은 온 법계의 모든 중생들을 다 평등하게 사랑하십니다. 평등요익 일체중생, 평등하게 일체중생들을 다 이익되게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관세음보살과 우리가 다른 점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순간순간 아, 나도 부처님처럼 관세음보살처럼 평등하게 자비롭게 대해야 되겠구나. 자식에 대한 평등한 사랑은 무엇인가? 공부 잘할 때도 귀한 내 아들이고 공부 못할 때도 예쁜 내 딸이라고 봐야 된다는 겁니다. 어떤 경우에라도 부정적인 생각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관세음보살이 모든 중생의 모든 못된 짓 못된 짓을 다 보면서도 다 이뻐하고 다 사랑하시고 다 안아주시고 다 건져주시는 것처럼 내 아이가 어떤 짓을 하더라도 게임을 하고 엄마를 속이고 게으름을 부리고 낮잠을 자더라도 그냥 이뻐할 수 있어요. 부처님처럼 사랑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됩니다. 이런 마음을 갖는 것이 바른 마음이고 이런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청정한 마음이라는 거예요. 깨끗하고 더러움을 초월한, 이익과 손해를 초월한 그런 사랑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내 마음이 들 때만 내 사랑이 아니다는 겁니다. 내 마음에 안 들 때도 사랑입니다. 저 하늘에 있는 태양이 약초도 키워주지만 독초에게도 빛을 비춰서 키워준다는 이야기입니다. 독약과 또 양약을 가리지 않는다는 이야기. 나쁜 놈도 키워주고 좋은 놈도 키워준다는 이야기. 똑같이 평등하게. 이 대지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씨앗만 땅에 묻히면 제대로 다 키워줘요. 그건 뭔가? 이미 좋다 나쁘다라고 하는 분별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우리 그렇게 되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미래는 그렇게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내 자식의 아침부터 저녁까지 하는 모든 행위가 다 이쁘고 사랑스럽게 보이도록 노력을 하십시오. 그래서 내 마음이 관세음보살의 마음이 되고 부처님의 마음이 되는 것처럼 내 가족들의 마음도 부처님의 마음처럼 관세음보살의 마음처럼 그렇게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주도록 노력해야 돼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한 구절 더 읽어드릴게요. 금강석 그 견고하고 맑은 신심과 어린아이 진실하고 고운 그 마음 모아놓고 유한 진리 남김없이 설하시는 이여, 가야 할 고향이여, 극락 저 청정한 보배 궁전에 대세지보살과 협시로 계시는 좌우에 관세음보살을 돕고, 부처님을 돕고 계시는 분이라는 뜻입니다. 관세음 관세음 자비하신 어머니여, 원하옵나니 자비시여 이 도량에도 밝아오사 저희들의 작은 공양을 받아주소서. 아쉬울 것 없도다 천의 손이여, 당신 잊고 있을 때도 감싸주시니 나 이제 더 이상 아쉬울 것 없도다. 외로울 것 없도다 천의 눈이여, 당신 찾기, 찾기 전에도 돌봐주시니 나 이제 더 이상 외로울 것 없도다. 깊고 맑은 삼매의 눈으로 삼계가 본래 청정 아시옵나니 고없는 그 눈이 청정함이라. 고르고 가없는 자비심이여 사생이 다 함께 아들 딸 되니 보살피는 그 마음 평등함이라. 지금 여러분들에게 내가 너무 어려운 숙제를 준 것 같아요. 그러나 이렇게 되지 않고 우리가 행복해질 수는 없습니다. 행복의 조건은 내 마음속에 부정적인 생각이 없어진다는 백 퍼센트 긍정만이 남아있을 때 이것을 진실한 믿음이라고 하고, 그 믿음에 의해서 부처님의 말씀을 이해하는 것, 이것이, 어, 부처님의, 부처님처럼 행복한 사람이 되는 비결이라는 것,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하는 것. 그리고 그렇게 살아갈 때 우리들의 삶은 자연스럽게 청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 마음속에서 잠자고 있던, 구름 속에 가리워서 잠자고 있던 그 자비와 지혜의 능력이 자연스럽게 깨어나게 됩니다. 그렇게 깨어나는 그러한 것은 뭐냐? 우리가 부처님이라고 하는 땅에 나라고 하는 씨앗을 심는 겁니다. 그러면은 부처님의 땅이 또 부처님의 하늘이 나를 부처님으로 키워주신다는 거예요. 번뇌가 가득한 우리 마음에 부처님의 씨앗을 심는다는 의미도 됩니다. 그러면 지금 당장 심는 순간 싹이 나는 것은 아닙니다. 점차적으로 그 눈을 트고 싹이 자라나서 점점 점점 자라서 떡잎이 나고 또 그것이 이제 점점 커져서 꽃도 피고 열매도 맺고, 이렇게 될 때 내가 아무리 지옥 한가운데 갖다 놔도 나는 불행해질 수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오히려 깨달음을 얻은 사람들은 지옥을 향해서 지옥을 향해서 들어가는 거예요. 우리 모두는 한 방울 한 방울의 물일 수 있습니다. 이 물은 금방 말라버릴 수도 있어요. 우리의 신심이나 우리의 이해도 역시 그렇게 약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 물이 영원히 존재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없어지지 않기 위해서 기꺼이 바닷물에 또 뛰어들어가야 돼요. 바닷물에 뛰어들어가면은 바다는 마르는 법이 없기 때문에 영원히 존재하게 되는 겁니다. 내가 지은 공덕도 나의 믿음도 나의 수행도 모든 것이 다 한 방울 물이라면은 기꺼이 부처님 공덕의 바다에 뛰어들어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믿음입니다. 씨앗을 땅에 심을 때 씨앗을 땅에다 맡기니까 땅도 자기 자신을 씨앗에 맡기는 겁니다. 땅이 꽃이 될 수 있는 방법은 그 씨앗을 키워서 꽃을 피우는 것이거든. 땅이 없으면은 그 씨앗이 꽃이 필 수가 없습니다. 그와 같이 우리가 부처님의 땅에 심어지지 않는다면은, 그리고 꽃이 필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지 않는다면은, 그 바른 믿음으로 또한 바른 가르침으로 키워주지 않는다면 우리는 꽃이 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런 믿음으로 우리는 부처님 법을 이해하려고 노력을 해야 돼요. 그리고 이해했다면 그것을 실천하려고 노력을 해야 돼요. 이런 속에서 우리는 점점 점점 깨달음의 세계로 나아갈 수 있고 우리의 불행은 행복으로 변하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될 때 우리는 혼자 있어도 즐겁고 여럿이 있어도 즐거운데 여럿이 있어도 어지럽지 않고 혼자 있어도 사악한 생각을 일으키지 않는다는 이야기. 이런 것이 참 중요한 일이거든요. 이렇게 된 상태를 복덕과 지혜, 경제적인 외적인 조건이, 행복의 조건이 백 퍼센트 갖춰지고 또한, 어, 내적인 마음의 평온, 이 지혜가 완벽하게 갖추어진 겁니다. 그래서 복덕은 바깥 인연을 통해서 얻어지는 것이고 지혜는 내면의 깨달음을 통해서 이루어지는데, 지금 최근 한 오륙십 년 동안 우리나라는 바깥 조건, 조건을 채우기 위해서 노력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세계 십 대 강국으로 부자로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부자 나라에 살고 있는 우리는 마음을 다스리지 못했기 때문에, 마음을 청정하게 하지 못했기 때문에, 지혜롭게 하지 못했기 때문에 불행한 삶을 살아가는 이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자살이라든지 또는 이혼이라든지 우울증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굉장히 무서운, 에, 코로나보다 훨씬 더 무서운 병들입니다. 이런 병들이 이 세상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부처님의 품 안에 들어가기만 한다면 그 모든 두려움들은 다 없어집니다. 아이들이 밖에서 아무리 힘들고 어렵더라도 집에 들어와서 엄마의 품에 안기기만 하면 모든 것이 걱정이 끝나는 것처럼 이렇게 믿어야 하는 겁니다. 왜 행복의 조건을 다 갖추고 있는 내가 행복하지 못한가에 대해서 자신에게 계속 물어보십시오. 자기 자신에게 계속 물어보고 사유해야 됩니다. 나는 이 눈으로 세상 이 밝은 태양 아래 비치는 아름다운 풍경을 하루라도 한 번이라도 봤으면 하면서 간절히 염원하는 시각장애인들이 이 세상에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정말 행복할 거야 라고 생각하는 그런 조건을 우리는 고맙게도 감사하게도 생각하지 않고 그대로 있습니다. 듣는 것도 그렇고 말하는 것도 그렇고 모든 것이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행복의 조건이 갖추어져 있잖아요. 지금 이 시간에도 산업의 현장에서 여러분 나이 또래의 사람들 열심히 일하는 분들 많이 있습니다. 이미 행복의 조건 갖추어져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게 안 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새로운 행복을 찾으려고 하지 말고 지금 내가 가진 행복에 대해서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도록 한다면 부처님을 좀 더 제대로 이해할 수 있고 가르침을, 어, 이해했다면 그것을 실천할 수 있는 능력도 생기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동안에 한 열흘에 한 번 정도씩 해서 제가 여러분과 함께 행복의 길을 가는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게요. 오늘 삼귀의를 조금 이제 개략적으로 말씀드렸는데 다음에 이 삼귀의를 바탕으로 해서 오계를 지키는 것과, 어, 기도하는 것에 대해서 믿음과 이해와 실천을 계속 병행할 수 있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만큼에서 마치도록 하죠. 생명이 얼마나 존귀한 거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들이 관음사 기도하라.